제가 많은 코칭을 합니다만 가장 좀 스마트하고 어, 전문적인 느낌을 받는 분들 중에 어, 두 집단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변호사 집단이고요. 하나는 뭐 아이비엠이나 bcg 같은 컨설팅 펌들입니다. 그 스피치의 특징을 좀 분석해 보는 것도 어, 상당히 재미있을 것 같은데요. 변호사의 스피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서명 중심의 미팅을 하다 보면 어, 법률과 판례 중심의 정제된 멘트를 하지만, 만약에 배심원단이 있는 국민참여재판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람의 마음을 흔드는 언어를 사용한다거나 감성적인 소구를 사용합니다. 반면에 컨설턴트는 숫자와 논리로 의사결정을 밀어붙이는 스피치, 언어라고 규정하고 싶어요. 음, 말하기의 목적이 좀 다를 것 같아요. 변호사 같은 경우는 무죄냐 유죄냐 단 하나의 결론을 이끌어내는 yes or no 구조고요. 판사라든가 배심원단들을 대상으로 스피치가 진행이 됩니다. 반면에 컨설턴트는 경영진을 설득해서 실행 가능한 선택을 하게 만드는 것. 그러니까 so what? 그래서 뭐? What's next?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야? 이런 논리적인 구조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는 언어 스타일을 봤을 때 변호사는 역시 법률 용어, 판례 중심, 신뢰를 위해서 절제된 어휘, 언어들을 사용합니다. 그러다가도 배심원 앞이나 재판정에서 스피치를 할 경우가 있으면 드라마틱한 스토리텔링을 하는 경우도 있, 있죠. 반면에 컨설턴트는 씨이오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데이터와 수치를 매우 사랑합니다. 제가 봤던 피티 슬라이드 중에 가장 난삽하고 데이터와 자료가 많은 것들은 컨설턴트죠. 이게 왜 그러냐면 클라이언트, 씨이오들에게 내가 이만큼 알고 있어요. 내가 이만큼 조사했어요 라는 것들을 증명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고단수는요, 피피티나 내용들은 빽빽하지만 스피치를 할 때 간결하고 또 판단하기 쉬운 언어를 사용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정보다는 숫자나 팩트, 또 어떤 결정을 밀어붙이는 시나리오로 진행된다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 가장 중요한 부분, 구조의 흐름인데요. 변호사의 스피치는 변론 중심으로 봤을 때 사건의 맥락과 배경을 얘기합니다. 일단 이 사건의 기본적인 팩트, 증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요. 핵심이 감정적인 것들, 뭔가 결정적인 증거, 아니면 스토리텔링, 어떤 안타까운 사연들로 해서 감정을 불러일으키고 사람의 마음이 열렸을 때 그 다음 단계로 논리적인 로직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논리적인 것들을 접근하고 마지막에는 무죄나 유죄를 해야 된다라는 행동까지 요구하는 구조를 갖고 있는 반면에 컨설턴트는 첫 번째는 중요한 것이 문제 정의입니다.
너희 회사가 갖고 있는 어떤 문제는 우리는 이렇게 보고 있어 라고 definition, 규정 짓고 정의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그걸 바탕으로 데이터를 분석하겠죠. 이때 도표와 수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대안을 제시하죠. 그래서 너희가 비즈니스적으로 어떻게 가야 될 것 같아. 마지막 네 번째가 액션 플랜. 너가 향후에 이 대안을 이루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비용이 들 것 같아. 이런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커뮤니케이션 이론 중에 정교화 가능성 모델이라고 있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사람의 지적 능력과 원하는 동기에 따라서 정보를 받아들일 때 중심 경로, 쉽게 얘기하면 이성적으로 접근하느냐, 주변 경로, 감성적으로 접근하느냐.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이 차를 사셔야 돼요. 차를 살 때는 오랜 시간 논리적으로 고민합니다. 그만큼 비싸고 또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치약 같은 거 살 때 우리가 계속 논리적으로 따집니까? 광고의 한 장면을 가지고 감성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어찌 보면 변호사의 스피치는 감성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주변 경로가 좀 강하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물론 뒤에 가면 이성적인 것도 필요하지만 일단은 무죄인지 유죄인지를 yes와 no로 결론을 밀어붙여야 되는 거잖아요. 변호사 입장에서 또 검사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감성이 좀 앞서는 요인이 있다고 보고요. 컨설턴트는 철저하게 중심 경로, 이성적인 부분으로 접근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청중이 사전 지식이 없고 만약에 다수라면 변호사의 스피치, 주변 경로, 감성적인 단계를 먼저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관심이 많고요. 지식이 많은 청중이라면 여러분들이 어, 섣불리 감성적으로 접근하는 것보다는 컨설턴트의 스피치 언어로 논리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하리라고 봅니다. 스피치라고 하는 것이 어느 게 딱 맞는 것이 아니라 상황과 때에 맞춰서 그런 프레임들을 선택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